두 후보 참 토론하는 거 보니까 이게 초등학생 감정 싸움인지 대통령 후보 토론인지 내가 참 알 길이 없습니다. 거짓말 한 걸 내 쭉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일 첫째가 노무현 일가 육백사십만 달러 수수를 갖다가 그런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거 거짓말입니다. 두 번째, 송민순 장관 관련 이야기. 이것도 제가 보건대는 송민순 장관 증언에 의하면 거짓말입니다. 세 번째, 노정권 기무사령관 송영근 의원이 폭로한 거 보면 국가보안법 폐지, 이거 그 문재인 후보 운명이란 책에 삼백이십칠 면에 그 나와 있어요. 이 폐지 못해서 자기가 후회스러웠다고요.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네 번째가 대북 송금 지원한 거, 이게 팔조가량 지원하고 이명박 저, 그 정부에서 지원한 것보다 오히려 많았다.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아들 황제 취업, 황제 휴직 관련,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여섯 번째, 대선 불출마하고 정계 은퇴를 하겠다. 이걸 갖다가 이천삼 년 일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천십육 년 사월 세 번에 걸쳐서 정계 은퇴하겠다. 이렇게 한 것도 지금 다 거짓말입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거 거짓말을 안 하는 겁니다. 자기가 잘못했으면 솔직히 잘못된 거 인정하고 그래 넘어가야지, 거짓말을 그래 해서는 지도자 자격이 없습니다. 이천육 년 시월에 일심에 간첩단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비서실장을 하면서 왜 김성규 국정원장이 일곱 개 그룹을 수사하려고 하는데 그 관련자들이 전부 그 삼팔육 그 당시에 운동권에 문후보 진영 사람이 워낙 많아가지고 수사를 못하게 했다, 해고를 했다는데 그거 좀 한번 해명해 보시죠.
사실이 아니며 음. 참여정부는 검찰 수사에 음. 관여하거나 통제한 적이 없습니다.
검찰 수사가 아니라 이거는 국정원 수사입니다. 국정원에서 수사를 해갖고 검찰에 송치한 사건입니다. 지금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 이게 사실로 다 나와 있습니다. 성완종이 그럼 사면은 왜 문재인 후보가 두 번이나 해줬어요? 맨입에 해줬어요? 아, 사면 두 번 해줬잖아요. 한 정부에서 사면은 성완종이 두 번 해줬는데 나는 성완종이를 몰라요. 그런데 성완종이를 한 정부에서 문재인 후보가 사면을 두 번 해줬잖아요. 왜 두 번 할 때 그 맨입에 해줬습니까?
<laughs> 예, 그래서
예? 예? 그걸 두 번 해줬잖아요. 그 두 번을 왜 해줬어요?
기가 막힙니다.
대답 또 거짓말 하실 거예요?
그만하시죠.
그만하는 게 아니고 얼토당토 하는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요.
예.
지도자는 거짓말하면 안 돼요.
이 지도자는 이게 줏대가 있어야 됩니다. 소신이 있어야 되고. 사드 배치 가지고 왔다 갔다 했어요. 개성공단 중단 가지고 또 왔다 갔다 했어요. 햇볕 정책 가지고 또 왔다 갔다 했어요. 그리고 예, 촛불 집회 참석 및 독려 가지고 또 왔다 갔다 했어요. 이거 한번 해명해 보시죠. 지도자는 이 소신이 뚜렷해야 되는데 오락가락하니까 국민들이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얼굴 보지 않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국익을 최우선으로 해서 최우선의 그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이 지도자 아니겠습니까? 설령 욕먹던 한이 있더라도 저는 국가를 위한 일들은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사드 배치 지금 당론 변경했습니까?
지금 오늘 사실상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의원들 모두 뜻을 모아서 지금 현재 서른아홉 명 중에서 다섯 명 빼고 모두 찬성했습니다.
박지원 대표도 찬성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실망입니다.
국민들이 참 조잡스럽게 생각합니다. 한반도 위기가 이렇게 참 세계의 화약고가, 화약고가 될 정도로 위급한데 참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런 대비 없이 언론도, 언론만 침묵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이 위기를 극복할 지도자를 뽑는 선거입니다. 국민 여러분, 저희 자유한국당과 아, 그리고 홍준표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 선거에 나왔습니다. 좌파 후보 세 명하고 우파 후보 한 사람입니다. 잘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준표가 이겨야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번 선거는 단순한 대통령 선거가 아니고 체제 선택하는 그런 선거입니다. 친북 정권 바라시겠습니까? 오월 구일 투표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